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잠언 십일 장에서 십사 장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잠언 십일 장 이 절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인간의 내면 태도가 삶에 미치는 실제적이고 도덕적인 결과를 직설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에서 교만은 단순한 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자기 뜻을 높이려는 고의적이고 완고한 마음을 뜻합니다. 교만은 하나님 없어도 살 수 있다는 영적 독립 선언과도 같으며 그 끝에는 반드시 욕, 즉 하나님의 말씀보다 스스로를 신뢰하며 교만을 선택했을 때 수치와 벌이 뒤따른 창조 이후의 첫 비극과도 연결을 지을 수도 있겠습니다. 반대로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다는 말씀은 겸손이 단순한 성품의 미덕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영적 통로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겸손은 히브리어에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복종하는 태도를 뜻하며 그 결과로 오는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에서 시작되는 삶의 통찰과 올바른 선택의 능력이자 신앙의 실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혜가 있다는 표현은 단순히 지혜를 갖게 된다는 결과 이상의 의미를 내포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 있는 상태, 곧 하나님의 뜻에 조율된 삶을 살아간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는 고난 속에서도 주를 신뢰하고 성공 속에서도 교만하지 않으며 늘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성경 전체가 이 진리를 일, 일관되게 강조하고 있는데요. 미가서 육 장 팔 절에서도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이 걸어야 할 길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말씀하셨고, 야고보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언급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시는 겸손의 본이 되셨으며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를 높이셨습니다. 교만과 욕은 항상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교만한 자를 욕하고 비난합니다. 그리고 교만한 사람의 입에도 무엇인가 혹은 누군가를 향한 욕이 항상 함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저의 교만을 체크하는 척도가 바로 입의 교만입니다. 운전을 하다가 혹은 불현듯이 혹은 무의식 중에 등에 이러한 입이 삶 속에서 거칠어진다면 교만해진 저의 내면을 점검해보고는 합니다. 교만과 욕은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 중심이 무엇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를 점검하게 만듭니다. 자기를 높이려는 마음은 피할 수 없는 파멸을 부르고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오히려 삶을 온전하게 인도하는 지혜로 채워진다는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신앙적인 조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질서와 통치 원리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교만을 멀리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지혜로 하루를 채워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찾도록 상황과 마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교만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지혜로 하루를 가득 채워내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일 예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며 나아갈 때에 요셉 청년들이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어 하나님의 뜻이 요셉 공동체 안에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요셉 청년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슬픈 자들이 위로를 받고 마음이 상한 자들이 회복되며 기쁜 자들이 하나님을 다윗처럼 찬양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요셉 청년분들의 삶에 복에 복을 더해 주시고 만남의 축복에 축복을 주시며 하루를 주님께 하듯 성실하게 감당하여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